모세가 미디안으로 피하다 출애굽기 이 장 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 모세는 자신이 이스라엘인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으며 바로의 압제 밑에서 신음하는 동족의 아픔을 뼈저리게 느끼고 있었던 것이다. 그러므로 그는 자기 동족을 때리는 애굽인에게 민족적 분을 품고서는 자기 동족을 고난에서 구해내고자 그 애굽인을 죽인 것이다. 따라서 애굽인을 죽인 모세의 행위는 부귀와 영광이 보장된 애굽의 궁전 생활과 이스라엘이 받고 있는 고통 사이에서 자기 동족인 이스라엘을 선택하는 결단을 보여준 것이다. 이 같은 행동의 결과 모세는 애굽의 부귀와 영광을 잃고 쫓기는 도망자가 되었지만 이로써 그의 마음은 도리어 평안과 기쁨을 누리게 되었다. 나중에 그 사건의 소식이 바로에게 전해지자 그는 분개하여 모세를 잡아들이라 명한다. 그래서 모세는 할 수 없이 미디안으로 도망가게 되었다. 미디안 족속은 아브라함의 후처 그두라의 자손들이 살던 땅이다. 모세는 이곳에서 사십 년간 훈련을 통해 출애굽의 사역을 감당하기 위한 준비를 하였다. 모세는 이곳에서 미디안의 제사장인 이드로를 만나 그의 딸인 십보라와 결혼한다. 미디안 족속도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이 족속이 아브라함의 신앙을 보존해 왔던 것이다. 미디안 광야에서의 모세의 생활이 얼마나 괴롭고 고통스러웠는가는 짐작이 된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같은 광야 생활을 통하여 애굽에서 생활하던 때와는 달리 모세를 인격적으로 그리고 신앙적으로 더욱 성숙해지고 겸손해지도록 연단하였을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간간이 겪게 되는 여러 가지 어려움과 시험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담대함으로 이러한 시련을 극복해 나아가야 할 것이다. 모세의 미디안 체류 사십 년 동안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된 노역으로 심한 괴로움을 겪고 있었다. 그들은 고역으로 인하여 깊은 탄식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었다. 그러나 수십 년간 압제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끊임없이 기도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무런 응답을 하시지 않는 것 같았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미 모세가 태어나기 전부터 준비하고 계셨으며 때가 이르자 응답해 주셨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언약을 반드시 성취하신다는 사실이다. 사실상 기도의 응답은 이미 하나님의 약속에 의해 보증된 것이었으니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약속에 근거하여 이스라엘의 간구를 통하여 기도에 응답하셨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언약을 늘 기억하시고 그 언약을 기어코 이루어 나가신다.